스페이스X의 스타링크가 국내 저궤도 위성통신 시장 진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타링크가 reseller 기업들에게 최소 주문 수량으로 위성 안테나 천 개를 요구하면서 업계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reseller 기업들은 스타링크가 요구하는 최소 주문 수량을 충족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링크와 케이티셋은 플랫 하이퍼포먼스와 엔터프라이즈, 미니 등 세 종류의 안테나 단말을 국내 고객사에 공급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 규모가 작아 스타링크의 요구를 모두 충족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국내 위성 인터넷 시장은 지상망이 닿지 않는 음영 지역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규모가 작습니다. 현재로선 해운사가 주요 수요처로 예상되지만 스타링크가 요구하는 물량을 모두 소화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한국해운협회는 국가 필수 선박 약 삼백 척에 스타링크 서비스를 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링크와 케이티셋은 국내 저가 항공사와 공공기관 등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정지궤도 위성 이용 고객에게 저궤도 위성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상품을 제안하는 등 다양한 수요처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필요 이상의 안테나를 발주할 경우 재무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확정된 수요보다 더 많은 물량을 발주할 경우 사업성이 불투명하다며 초기 시장 수요를 어떻게 확대해 나갈지가 관건이라고 말했습니다.